과거 시험에서만 9번 장원한 조선 최고의 천재 율곡 이이. 1583년 그는 홀로 조선의 멸망을 보았습니다.
전하, 10년 안에 반드시 전쟁이 터집니다. 10만 대군을 미리 키우지 않으면 이 나라는 시체더미가 될 것입니다.
경이 너무 과하구려. 100년 평화에 웬 전쟁이란 말이오. 10만 명을 먹일 돈이 어디 있다고.
왕은 천재의 경고를 미친 소리라 비웃었습니다. 율곡은 1년 뒤 후회를 남긴 채 숨을 거둡니다. 그렇게 8년이 흘렀습니다. 1592년 4월 율곡이 죽은 지 딱 8년 만에 지옥이 열렸습니다. 예언은 현실이 되었고 준비 없는 조선은 단 20일 만에 수도를 내주며 피로 물듭니다.
이이의 말을 들었어야 했다. 내가 조선을 죽였구나. 참으로 허무하지 않은가.
이 처절한 후회는 선조실록 16년과 징비록에 담겨 있습니다. 달의 야화 다음 비사를 기대해 주십시오.